여기 앞에 헬스라인입니다. 헬스라인입니다. 여기 앞에 헬스라인입니다.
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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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나 지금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당신 벨트를 못 매주겠네. 어우.
괜찮아요. 배 안 나왔어요.
아니, 아니야. 지금 이거 봐. 지금 벨트가 안 닿아, 지금 이게 벨트가. 아니, 나 이거 그 당신을 위해서라도 이거 운동을 빨리 시작해야 되겠어, 이거. 아.
운동이야 좋죠. 개인 트레이너 알아볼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운동을 원래 이게 그 사람들 많이 이렇게 보는 데서 자극받으면서 그러면서 시작해야 될 것 같아. 헬스를 끊어야겠어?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PT 받기로 하신 분이죠?
네, 제가 그 사람입니다.
이제 바로 들어갈게요.
네.
자, 우선 피티에서 가장 중요한 자세가 스쿼트예요.
아,
네, 하체 근육이 발달을 해야 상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거든요. 네, 그만큼 중요한 자세고요.
아, 예.
자, 스쿼트 자세는 팔짱 끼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셨다가 구부리고 다시 피시고 엉덩이 힘으로 쭉 미시면 돼요.
예. 아, 아, 예. 아, 아우. 예, 아, 엉덩이 힘으로 하는 거구나.
네, 힙 운동의 가장 중요한 자세예요.
아, 보니까 알겠어요.
그렇죠?
이게 구부리시고 할 때.
한번 해보시겠어요? 네, 해보세요, 한번.
아, 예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고 팔짱 끼.
네, 팔짱 끼시고 쭉 빼세요.
예, 예, 어.
그대로 다리 구부리시고 더 낮추세요.
오.
상체 세우시고 잘하고 계세요.
아, 예, 예.
엉덩이 힘으로 쭉 올라오세요.
어, 어, 이거, 예. 어우, 어, 예.
네, 서른 개씩 세 세트 할 거예요.
아, 서른 개씩 세 세트 구십 번.
네, 구십 번.
그냥 뭐 백 번 채워도 되는데? 어, 그럼요.
해보시겠어요, 한번? 좋아요, 백 번 가죠, 뭐.
네네.
시작. 하나, 하나.
오, 오,
올라오시고 세우시고 계속 둘, 구부리시고 쭉 내려가셔야죠.
오. 네.
상체 세우고 올라오세요. 다리 힘주세요. 올라오세요. 다시 일어나시고 회원님 집중하셔야죠. 집중. 일어나세요. 일어나시고 다섯 개 남았어요. 다섯 개.
어, 아.
마흔여덟. 그만 내려오세요.
선생님, 저 자세 좀 봐주세요.
어, 네, 잠시만요. 물 좀 드시고 오세요.
피 티 팔 번 바로 시작할게요.
Piano ahimè, ma non vedo
서른하나 쭉 내려가세요. 쭉 내리시고 다리 올리세요.
아, 아,
La promessa, promessa perduto incanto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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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트레이너 너무 빡세다. 아, 안 되겠어.
Il mio bene amore.
<laughs> 헬스. 아, 헬스 때. 아, 열심히 하세요. 저기요. 저기요. 저, 저 선생님.
다시 찾아가. 가서 그 자식 보자마자 그냥 빡! 주먹 날려! 알았지?
뭐야? 뭐 요렇게 때리려고? 어?
어.
야, 이론하고 실전 달라. 요거 손목 다 나가. 어? 요렇게 잡고, 어, 현우야, 요렇게 잡고 빡! 요렇게 때려.
뭐 펀치기계 치냐고. 이렇게 치다가 그쪽에서 반격하면 어떡할 건데? 여기 이렇게 팍!
이렇게?
그래!
그대로지. 이런 경우가 많아. 이럴 때는 이걸로 딱 치고
빡! 괜찮아, 난 안 아프니까 이렇게 제압하고 빡! 또 여기도 빡! 한 손이 자유롭거든.
가만. 그렇지? 그럼 나 가만히 있나? 요거지, 요거. 딱! 딱! 딱 요거지.
형은 두 손을 내가 이렇게 제압을 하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!
어. 아, 그럼 나는 딱 이렇게 갖고 또 딱, 딱, 딱 이렇게 하면 되지.
어, 어, 어. 때리는 척하면서 여기를 때리지.
이게 다 한 거야, 이게?
그렇지.
그럼 나는 딱, 임마, 이렇게 해야지, 임마.
조금 강한 것 같지만 내가 이렇게 때리면 어떡할 건데?
그런 거 필요 없고, 임마.
어!
이렇게 막 하지, 나는, 임마.
나는 이렇게 때리면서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때리면 어떡할 건데?
딱 기다려, 임마. 이렇게 하면 되지, 임마. 아, 이코 하고 있어.
형부, 어디 가시나 봐요.
어. 어, 나 여기 촬영 때문에, 아, 요즘 너무 이렇게 오라가라 하네. 그, 나한테 너무 의지하는 것 같아.
오늘 누구 오기로 했는데?
누구?
아라 언니요.
<laughs> 왜?
이 근처 꽃꽂이 클래스 등록하러 온다던데?
꽃꽂이 클래스?
네.
어, 왜?
그냥 주말에 다니신다고. 형부도 주말에 나오시니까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다던데?
어. <laughs> 여기 사무실도 올 수 있겠네.
그죠? 엄청 가까우니까. <laughs>
<laughs>
응? 촬영 때문에 가신다면서요?
아니, 이게 나한테 의지하는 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강하게 키우려고.
들어갔어요.
아, 이거 촉이 와. 아, 이거는 꽃꽂이 한다는 핑계로 지금 아, 이거 감시하겠다는 얘긴데. 아, 내가 뭐 가투리도 아니고 씨. 아, 낙이 없다, 낙이. 어? 아, 죄송합니다. 저기 손님 오신 줄 몰랐네. 저 저쪽으로 앉으세요. 아니, 원래 여기 처음 오시는 분들이 다 그래요. 뭐 고민도 많이 하시고 망설이시고 다. 아유, 괜찮습니다. 저쪽으로 가시죠. 예. 어우, 되게 차시다. 어, 정말 차셔. 뭐 수족냉증 같은 거 있으세요? <laughs>
La promessa.
이렇게 찰 수가 있나? <laughs>
Promessa.
근데 어떻게 분위기가 뭐 이쪽 분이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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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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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우, 되게 예쁘시네. 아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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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얼마나 여자를 못 만났으면 금단현상이 이게. 어, 어떻게 귀신한테 작업을 거냐. 아, 아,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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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 당신 집에 꽃꽂이 해놓은 거 보면은 뭐 안 배워도 전문가 수준 아니야?
몇 가지 잔재주를 돌려막고 있는 거예요. 좀 전문적으로 배워보려고요. 여기 선생님이 플라워 아트 쪽에서 유명한 분이에요.
왜 굳이 이렇게 멀리까지 와가지고 왜 그러는데?
내가 뭘 배운다고 하면 반대 안 하면서 유독 꽃꽂이만 못하게 하네요. 다른 이유라도 있어요?
숨 막혀서 그래.
네?
어, 아니 내가 그 얼마 전서부터 이제 꽃가루 알레르기가 <coughs> 어우, 어우. <coughs> 아 이게 아니 나 당신이 이 꽃을 좋아하니까 당신한테 얘기하면 속상해할까 봐 말을 안 했는데 <coughs> 나, 나 기침하면 숨 <coughs> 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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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그거 아니고 나 그냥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될 것 같아.
어, 저랑 지금 병원 가보실래요?
<coughs> 어우.
은하라 회원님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꽃꽂이 강사 문서인입니다.
아, 예, 은하라입니다.
<laughs> 일전에 꽃꽂이 배워보셨어요?
뭐 특별히
아니, 이게 무슨 뭐 함정이야, 포상이야. 어. 마누라가 쳐놓은 그물에 인어가 있어. 기왕 잡힌 거 느긋하게 있어야겠어. 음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전에 그 등록한 은하라 씨 남편인데요.
아, 네.
네.
그런데 어쩐 일로?
아, 제가 그 꽃꽂이를 좀 배우고 싶어서요.
직접이요?
네. 아, 지금 사실 그 와이프가 며칠 있으면 생일인데요. 꽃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그 작업한 거를 선물로 주면 좋아할 것 같아서.
아, 자상하시네요.
아, 근데 제 와이프한테는 절대 말하시면 안 돼요. 이 깜짝 이벤트. 네.
아, 잠깐만. 근데 아까 은하라 회원님께서 남편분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다고 그러시던데.
예쁜 꽃한테는 괜찮아요.
예?
극복해야죠, 사랑. <coughs> 사랑으로.
아, 훌륭하시네요.
어. 아, 훈련까지. 되게 늦게까지 일하시네요. 저 남편분 기다리시는데 퇴근 안 하세요?
저 돌싱이에요.
아, 돌씨. 잘 돌아오셨다.
네?
아, 아닙니다. 다 됐죠? 그럼 이제 수업 때.
네, 들어가 보세요. 어? 아, 뭐야.
아, 안녕하세요. 퇴근하시나 봐요.
아, 네.
어? 아, 딱지가 붙어있네. 아, 이거 차량 등록 안 하셨어요?
예? 아, 그동안 별일 없었는데.
에이, 내가 유, 우연히 봐서 다행이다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아,
아우, 씨. 아, 오래 기다리셨죠? 자, 뜨거운 물을 이렇게. 아,
어머, 어, 정말 깨끗해졌네요. 이거 고마워서 어쩌죠?
고맙기는요. 뭐 제가 이거 등록해 놓을게요. 앞으로 이런 일 없을 거예요. 그럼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열쇠집이죠. 여기 꽃꽂이 학원인데요. 번호키가 먹통이라서 전화드렸는데. 어,
네, 해결했습니다. 네, 네.
예? 아니, 해결이라뇨. 지금 번호키가 먹통이라 가지고.
해결 다 됐어요. 보통 보면은 이게 어, 배추리가 다 돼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면은 임시 방편으로 눌러보세요.
어머. <laughs>
잘 되죠? 저기 나중에 이거 배추리 사놓으시면 제가 갈아드릴게요.
고맙습니다. 이렇게 또 도움을 받네요.
전 그렇게 고마우시면 이따가,
아, 네. 제가 차라도 한 잔 맛있게 대접할게요.
아유, 차는 됐고요. 어, 이따가 저 꽃꽂이 레슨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잘 되세요?
아, 아무 도움 없이 이거 혼자서 와이프 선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좀 이상하죠? 볼품 없죠?
괜찮은데요?
하, 우리 와이프도 제발 좀 그렇게 봐줘야 될 텐데.
좋으시겠어요, 사모님은. 사모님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.
어, 그럼요. 제 와이프는요, 제 인생의 선물 같은 사람이에요. 저 살면서 제 와이프 말고 다른 사람한테, 다른 여자한테 단 한 번도 설레어 본 적이 없거든요. 팔불치까지. 너무 바보 같죠? 아따! 아!
어디 봐요.
아, 아, 고맙습니다. 아, 어, 야, 가시가. 어.
여자가 어떤 남자한테 가장 끌리는지 알아요?
이만 가봐야겠는데요. 시간도 늦었고. 실례했습니다.
뺏고 싶은 남자예요.
처제, 저기 현원에 가서 저 대본 좀 갖다 주면 안 돼?
네, 안 돼요.
그래? 이지훈 피디가 혼자 했을 텐데. 가서 뭐 촬영 얘기도 좀 듣고.
이 침봉을 이용해서 오늘은 동양식 꽃꽂이를 해볼 거예요. 제일 주지는 영에서 십오 도 기울어지게 꽂아주세요.
자, 그럼 제가 알려드린 대로 꽃꽂이 하고 계세요.
네.
La promessa, promessa perduto in amore.
어, 여보, 왔어? 지금 꽃꽂이 할 시간 아니야?
아, 네.
어, 나 보고 싶어서 왔구나.
봤으니까 갈게요.
아이, 참 싱겁기는. 그래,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. 어.
La promessa, promessa, la la la, 여덟 시.